전자펜으로 디지털 서식 작성해 주세요.
화면 왼쪽에 노란색
아, 천 엔짜리로 좀.
다 천원.
어, 그런 거 아닌데 천 엔짜리를 좀 많이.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본 가기 전 저녁입니다. 우유 한 잔.
케찰빵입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음, 오마이.
맛있다. 음, 이거 먹고 짐 싸고
음, 짐 졸라 싸야 돼.
씻고 숙면. 제발.
말도 안 돼.
지금 짐 싸는 중입니다.
로손 가서
난장판이고요. 아, 비닐봉다리 no plastic bag 하려고?
아, 응답.
아이고.
지금 안 된 두 개가 있는데.
내일 여행 가는 소감을 말씀해 주세요.
저요?
네.
일어날 수 있을지 걱정이 되고요. 나고 엔딩? 나고 엔딩. 딱 가자마자 들어가서 밥을 좀 먹고 싶네요.
아, 얼른 잡시다.
저녁에 너무 빵 쪼가리만 먹어가지고.
한국인으로서 참을 수 없나요?
예.
어, 내일 비빔밥 먹고 싶다.
헐, 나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 돌솥 비빔밥?
어, 있으면 먹어야지. 그리고 우리가 도합 캐리어가 열 개라는 게 나 믿기지가 않아요. 이 현실. 이 현실 믿기지 않아요.
와, 근데 진짜 레전드 완전 이목 집중이겠다, 언니. 우선 다섯 명이서 자유여행을 간다는 것부터가 그 모두가 캐리어를 두 개씩 끌고 가.
노답인데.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안 되면 너네 돈으로 긁어야 되고요.
그니까. 지금은 네 시, 네 시 이십 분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가장 빠른 비행기로 했다가 큰 낭패를 보았습니다. <laughs> 지하철 첫차도 다니지 않아서 공항 리무진을 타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괜히 돌아?
<laughs> 우리는 도합 캐리어 열 개의 삶을 살 거예요.
짜란.
참 걱정됩니다.
Reseller입니다. 어, 나 짐 만약에 더 넣을 거 있으면 여기 넣어야겠다.
그래.
<laughs> 출발합니다.
아, 피곤해.
얘들아, 너무 꼼꼼하신 거 아니에요?
어, 어, 저 어제.
잠깐만, 이거 배치.
공고?
어. 내 거임을 선전포고 해야지 지금.
아, 창피해. 오타니큰.
타니쿤, 타니쿤.
옥수수, 옥수수 소년. 언니 문제 있다.
나 못 걸어요.
안녕하세요.
표정을 연습으로 찍을게요.
야, 와.
제 얼굴을 봐주세요. 시작합니다. 찍겠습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아, 쪽팔리는데?
연속으로 찍는데.
망한 거 같아.
마음에 드시나요?
아이씨.
세 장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골라 공유할 수
야, 귀엽다.
이거 괜찮은데?
있어요.
귀엽다, 귀엽다.
어, 이거 하자. 이거 아니 맨 마지막이 낫잖아. 어, 이거 언니 귀여워.
아, 이거 하자. 동의, 동의.
서비스는 만족스러우셨나요?
네, 만족했어요.
어, 오늘 미역국인가 봐.
음.
팀에 나 지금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가기도 전에 자꾸 이런 식으로 사람 보는 거 곤란해.
어, 돈까스 좋아해. 나 돈까스 먹어. 빨리 줘봐. 내가 썰어줄게.
떠나셨습니다.
근데 맛이 없어.
그는 떠났습니다.
나 잘 썰어요.
안 보여줄래.
忘れかけ てたこの気持ち見上げた夜空君を映し手を伸ばしたら届きそうたとえ笑顔でも Just can't let go.
이거 진짜 귀엽다.
너 어떡할 거야? 그냥 겸허히.
나는 겸허히 받아들이지. 근데 만약에 구명조끼가 아, 하나밖에 없으면?
하나밖에 없어? 그냥 우리 중에 한 명?
이, 이 줄에?
이 줄에 한 명? 어, 겸허히 받아들여야지.
나는 받아, 나는 안 써도 음, 나는 안 써도 돼요.
우리 우리 가장 막내인 김수현 씨 살릴게요. 야, 우리 이거 이 식당 가져갈까 우리?
안녕. 안녕.
아니, 건강 생각해서 이런 일정을 짜놓으면 안 되지.
왜 이렇게 일본인 같아?
Say hello to my YouTube channel.
아, 예뻐. 할 것 같았어.
그냥 이숑이 앞서 나갈 줄 알았는데.
와, 나 진짜 일본 너무 많이, 너무 오랜만에 오지 않냐? 으로 걷는 거 아니야?
야, 너무 공경 좀 해.
나 백오십오인데.
아, 우리 따로 앉아야 돼.
아, 그래?
네.
아, 잠깐만. 아, thank you.
One 템푸라 소바, one 야마카케 소바, three 에비.
에비 야사이텐.
So let me repeat. One cold yamakake soba and 아, 괜찮은데?
No thanks.
Okay.
이렇게 돌아.
어, real 생 와사비.
시집 가야겠다. 어. 그, 그 일본어로 애자를 그려서 이렇게 가르래. 애.
애? 아니 그냥 가라. 나 문맹이라. 아니, 내가 까막눈인데 어떡해요. 어, 냄새. 코 완전 개쏘. 대박이다.
찐이다. 박박 갈아. 엄청 시원한데? 어때?
엄청 똑똑해.
이거 이거 마시면 되나?
너 연근 먹어? 너 연근 먹어? 응? 연근.
안 좋아. 왜 너 연근 안 먹어?
나 먹지. 줄라 그랬지.
하고 나는 종류 중에 왜 연근을 나는?
연근튀김 맛있어.
이거 그거지, 오크라?
오크라?
오크라? 맞지?
오크라 맞아?
오크라 맞아. 언니 사쿠라? 응, 나 사쿠라.
와타시 사쿠라.
우리 와. 저녁이 뭐야? 너네 순서잖아. 우리는 한큐 백화점에서 먹고. 아니 디저트 그 지하 일 층에서 만나요? 거기 디저트 뽀빠를 좀 해야 되거든.
왜? 근데 이게 조금 더 짤 수도 있어. 네 입맛에.
소태야? 서태지?
조금 맛 다르지 않아?
서태지.
맛이 달라.
소태? 소태호?
그만.
다 나갔네. Information 잠깐만.
아, 이것도 그 구글 렌즈 하면 돼.
아, 이게 구매 제한이 있대. 인당 하나씩.
응?
인당 하나씩 구매 제한이 있는데 이미 다 팔렸어요.
근데 기본이 제일 잘 나가? 왜?
아니 귀엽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일단 픽해놔.
어. 아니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어.
나도 귀여워서 찍어요.
아니 우리 같이 살아야 되는데. 아니 칫솔 두 개 할 수 있잖아.
나 전동 칫솔 써요.
아, 웨이팅 없나 봐. 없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 안 기다려요. 아, 웨이팅 한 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웨이팅. 여보세요?
뭐야?
너무 가둬주면 좋잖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ね、ネギトロですね。ネギトロ。えー、 number seven. あー、そう、あー、you better three pieces. Better?
Three pieces.
One plate is two pieces regular.
응.
Regular. One plate is two pieces.
응.
You are three people. So three pieces okay.
응. 아, 응.
아, 맛있겠다.
너무 정갈해.
진짜 맛있겠다. 와사비 테러 안 당했네. 굉장히 조금 넣어주셨네. 먹어보자. 음. 이거 오징어 케첩? 아니, 케첩이야. 오징어야.
너 오징어 안 먹어 원래?
아니, 나 오징어 좋아해.
너는?
나 괜찮아. 아니, 갑오징어임. 아니, 어쩐지 너무 하얗더라고. 갑오징어.
결이 안 보였지?
응. 뭐 먹을까, 우리?
계란?
우리 몽우가 좋아하는. 뭐 하는 놈이야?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네.
음. 계란 맛있다. 너넨 어떻게 생강 먹어? 아니, 생강 안 먹고 이거 찍어 먹어. 그래.
음.
빠르네요. 우롱티. 어머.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음. 음.
약간 상큼한 맛이야?
음. 음. 진짜 그 사람 말이야. 고급 참치마요.
음.
음, 되게 특이해.
소스가?
음. 이건 찍어 먹는 게 아닌가?
된장.
음.
미소 된장.
찍으면 안 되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살짝?
음. 맛있네?
음, 맛있네.
음. 음.
음.
맛있어. 완전 상큼해. 이렇게 음.
음.
왜 이렇게 풀려? 인지.
갑자기 쌈 싸먹는 기분.
음. 우리 계단 조졌어.
야, 맛있었어, 언니?
어, 괜찮았어.
아, 지금 나 근육통 장난 아니야.
그치. 아니, 여기 오는 길이 좀 이상해.
팔. 너무 힘들었다. 우리 너무 힘들게 왔다.
노답이지.
구글 지도가.
얘들아, 들어와.
그러니까.
이거 여차하면은 기차 못 찾을 것 같아.
차 가까운데 막.
편의점 왔습니다.
맥주 어딨어요? 나쁜 안 열리면 어떡해.
에이, 안 열릴 리가 없어.
아니, 아니야, 호로요, 이거.
아.
언니 맥주 골라.
나 아사히 드라이.
작은 괜찮지 않겠어?
나 호로요. 너 생맥 안 먹어? 매실인데 약간?
이건 레몬 사와인데요.
수연이는?
나 이거 하나 먹을까? 안 달으면 먹을게.
호로요이 파인애플 이거 먹.
안 하면 내가 먹을게. 너가 이거 먹어.
소주 맛 나는데 괜찮아?
응.
어.
아니, 나 어떡해.
안 달?
Sweet.
짠.
네. 빵을 좀 사야 되는데. 빵. 슈퍼에서 파는 빵.
아침에 근데 나 일찍 그냥 편의점 오는데.
아, 그래? <laughs> 내가 할까?
됐어요.
돈키호테 왔습니다.
돈키호테 왔습니다.
아, 그러네?
다이조부.
아, 나 지금 잠옷이에요.
아니, 중국어 하자.
진짜 별게 다 있다.
이제 어, 어, 언니 이런 거 하나 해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언니 원래 귀걸이 살라다 못 샀잖아.
아이고야.
나도 해라. 와, 귀여워.
귀엽다.
야, 진짜 귀여운데? 언니 이거 우리 우리 슬리퍼로 하나 살까? 아니, 슬리퍼 나 다시 채워놔야 되는데. 아니야, 퇴사하면 돼. 다시 돌아와 그럼.
왜?
언니한테 필요한 거.
뭐 또.
언니 이거 어때? 마. 아니 언니 여기 다음이 더 대박이야.
어? 어머나.
아니야, 여기 다음이 더 대박이야.
여기 다음이 더 대박이야?
아, 근데 이 코스프레는 남자가 하는 거야?
야, 이 심지어 남자야.
아, 그니까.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에이, 이 정도는 거뜬하지. 거뜬하지. 여기, 여기. 아, 여기야. 여기 성인용품. 들어가 봐.
여기 있네.
얘들아. <laughs> 영상 찍으니까.
여기 이거 이쪽.
이거 우리 짠 한번 할까? 응. 쟤 저거 거품.
아, 이래서 생맥이구나.
야, 너네 여기다 버려라.
그래서 흘렸다. 음. 그래서 생맥이라고 했거든. 나는 왜 캔에 들어있는 건데 자꾸 생맥이라고 하지?
나는 이거 귤
계속 올라온다 언니?
계속 그랬는데 진짜 생맥이었어.
잠시만.
그냥 그런데.
아니 언니 이거 거품이라서 그렇지 아래 맛있어.
와.
와, 진짜 생맥이었구나.
이거 지금 한국에서 개핫하잖아.
그니까.
나 전혀 몰랐는데.
그냥 수량이 엄청.
짠. 붙이라, 아니 붙이라고 그냥.
아. 사진 찍게. 됐어?
인숑 안 붙여.
계속 아니 얘네 손 때문에 안 붙는 거야.
먹어보자.
맛있다.
어, 맛있다.
음.
달아?
졸라셔.
아. 나 마셔도 돼?
나 이거 한 입 먹어도 돼?
어, 어.
난 이거 나 하나 온전히 다 먹을게.
와.
오, 맛있다.
단맛이 하나도 없네.
음, 다행이다 이거 사기.
어. 아니 이게 나쁘진 않아.
이거 데워진 거 아니지?
데운 건데 언니가? 맞아.
음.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나 진짜 상해 확실히 사 먹었던 그 아, 맛있어.
맛있다.
일본 교자 진짜 맛있어.
유명해.
먹어 맛있다.
나도 처음 먹어봐.
일본 교자 맛있어.
야, 언니 진짜 맛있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음. 나는 한국 만두보다 좋아해 사실.
아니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다. 맛있다. 헐.
이거는 많아 지점이.
응.
몇 번 사 먹어도 돼.
응.
이거 니꼬 망고를 먹어볼까?
음.
진짜 맛있게 먹네.
그러게, 이게 약간 데웠는데도.
아, 맛있다.
완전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내가 맨날 사 먹어야겠다. 이거 진짜 영 점 오 위안이어서 그런데.
음.
영 점 오 위안이면
영 점 오 위안은 아니었던 것 같아. 일 아무튼.
맛있다.
음. 맛있다.
언니 저 어때? 맛?
아니, 너무 맛없는데 나는?
그래?
저거 진짜 쓰다. 어, 와, 침 나와.
음.
아, 아사히가 원래 좀 쓴가?
아사리 판이 났어.
음. 와, 아니,
진짜 맛없어?
너만 흘렸다.
엄청
이거 먹어, 수영아.
응. 아, 졸려?
배불러? 아, 배부르대.
이수영 똥 쌌어? 아니.
아니, 저거 마셨어? 기다려봐.
그 우리 그 네이버에서 제일
너 푸른 주스로 사줄 거 그래.
아니, 수영아.
아니, 그거는 내가 잠을 못 자고 계속 죽죽.
수영아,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면은 안 나와.
경험자의 조언이다.
진짜로, 진짜로 안 나와. 계속 그거 생각하면 진짜 안 나와. 아니면 너 내일 스타벅스에서 돌체라떼 사 먹어.
아니, 나 그럼 유니버셜에서 사라고?
그러니까.
그래봤자 화장실 가봤자 두 번이야. 그렇게 해도.
응. 푸른 주스도 별로 안 가? 그렇게 막 심하게 안 가.
알겠어. 비, 비밀번호 알고 보니 공공칠이었더라.
그랬더니 뭐래?
후, 그래도 어쨌든 열려서 다행이네요.
오.
아니.
아니, 근데 그 비밀번호가 공공칠인 게 잘.
진짜 우만데? 야, 이거 식물성 아니다.
맵짱
어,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뭐야?
헐, 맛있는데?
진짜?
존맛이야? 아니, 진짜 맛있는데?
나 지금 딸기랑 같이 먹어야겠다.
맵짱 우마 아니야?
어, 이거 마침 딸기가 없어 지금 여기.
역시.
여기 맛있네.
아니, 일본 다르다.
그냥 먹어.
아, 여기 케이크 세 개나 맛있었다니까?
음.
아니, 맛있다.
야, 안 달아.
진짜 우마다.
맛있네. 여기 마, 맛집 어, 맛집, 맛집 맞네.
아, 비싼 이유 있었다.
야, 이거 맵짱.
얘들아, 딸기도 맛있어.
엥?
딸기 하나 먹어도 돼요?
졸라 비싸.
아니, 졸라까지는 아니고 칠, 칠천 백 얼마?
네, 맛있다.
에이, 언니 백화점에.
아, 그치.
언니 명장이다.
근데 작긴 해.
아, 이거 맛있더라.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는데?
아, 근데
우마임.
우리 그냥 이거.
응.
와, 진짜 맛있네?
역시.
와.
역시 줄 서서 먹는 데 이유가 있어.